예빈아 뭐해?
어, 태상이 왔냐? 아니, 이번에 핸드폰을 내가 처음으로 아이폰으로 바꿨거든?
응.
아, 그래서 뭐 이런저런 액세서리랑 보조 배터리 좀 사려고 쇼핑 중인데, 아니, 와, 아이폰은 왜 이렇게 다 액세서리가 비싸냐? 아이폰하고 포르쉐는 현질 맛으로 사는 거라더니 진짜 그 말이 맞다니까?
뭐뭐 사려고 하는데?
어, 일단 보조 배터리는 필수일 것 같고, 무선 충전기, 유선 충전기, 그리고 거치대 이 정도 알아보고 있는데, 하, 아이, 마음에 드는 거는 다 따로 구매해야 돼가지고 배송비도 들고 가격도 진짜 사악하다.
아, 이 친구 몰라도 너무 모르네.
무슨 소리야? 뭘, 뭘, 뭘 몰라. 아니, 예전처럼 충전기를 안 주니까 당연히 충전기는 사야 되잖아. 그런데 무선 충전도 되니까 무선, 유선 둘 다 사야 되는 게 맞지. 특히 고속 충전이 지원되는 모델로 사야 되잖아. 아니, 근데 너무 비싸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더 해봐, 더 해봐.
야, 그리고 추운 겨울 밖에 있다가 배터리 빨리 방전되면 필수인 보조 배터리 당연히 필요한 거고. 아니, 물론 싼 거는 용량이 너무 적어서 큰 용량을 사야 하니까 좀 비싸긴 하더라고. 아니, 그리고 책상 위에 놓고 쓸 거치대. 아, 이건 너무 당연히 사야 되는 거 아니야?
너 뭐 혼자 석기 시대에 살고 있니 지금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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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는, 야, 너 아이폰 안 써봐서 넌 몰라.
너가 말한 모든 기능이 포함된 보조 배터리가 있으면 너 그냥 막 놀라 자빠지겠다.
아, 뭐? 그, 그런 제품이 있다고? 아, 나 아무리 찾아봐도 없던데.
너 같은 아이폰 호구 유저들을 위해서 넥스트유에서 나온 오공공구 더블유피비 엠에이지 보조 배터리가 있지. 일단 보조 배터리 기능이 무려 만 밀리암페어로 용량 걱정할 필요가 없지.
음,
거기에다가 유선 충전 시 이십 와트의 고속 충전이 가능하니까 유선 충전기 패스!
음,
그리고 이 제품의 놀라움은 바로 맥세이프 기능이 있다는 거야.
음,
무선 충전 시에도 십오 와트로 빠른 충전이 가능하지. 어때?
오.
벌써 세 가지 기능이 합쳐졌지? 그리고 끝이 아니야. 바로 거치대 기능까지 포함한다는 거지.
아니, 이게 가, 가능한 거야?
너 나 없으면 어쩔 뻔했냐. 자, 너가 아이폰 유저가 된 기념으로 내가 선물로 줄게. 그리고 이런 제품은 널리 널리 알려야 된다. 알겠지?
와, 진- 야, 진짜 너무 고맙다, 태상. 와.
여러분, 호구되지 마세요.